저희의 지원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모니 칼들의 차원호를 이용해 자신의 병력을 커프올로 구역 전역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차원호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이 행성을 떠나기 전에 제거해야 합니다. Where are the 아무니 중앙 차원호를 가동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왕복선이 탈출하게 놔둬선는안 됩니다. Not enough minerals. Mine more minerals quickly now. Miley. Where are the minerals? I was told there would be minerals.

내가 돌아왔다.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하고 싶은 말이라도 이만 계속 찾아나가겠어. 밥이 필요해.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자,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대단하네. 대담을... 주 재미있게. 다수가 중앙 차원으로 출발했습니다 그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뭐지? 여기까지 왔군 꿈하오라가 <놀라> <놀라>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여왕이 듣고 있노라 싸움이 시작된다. 계속 저기 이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왕복점 삼대가 격추됐습니다. 세러져오진해 Evolution complete. 주의에 젤라가 성수가 아무래도 병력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성소를 연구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보위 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 무엇도 내게서 벗어날 수는 없지. 여왕님. The o t 동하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적이 겁도 없이 우리 퀴즈를 공격한다. 어둡하 여기까지 왔군. 마이리지, The Coffers Lack Minerals. 여왕. 빨리 말해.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잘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테니 <목소리> <목소리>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믿을 줬습니다. 나무장이한군인 최선의 박물 적군이 우리 기지를 이동한다. 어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 Marebara is Mutation 있습니다. complete. Build that fleshy mass of terror somewhere else. Not enough minerals. Moji. 내 여왕 너브단군인가 답이 기밀. The z e 20% more. 초 목표가 terrified. 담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도망치기 전에 내가 박살 내주지. 미안. 미안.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도망치기 전에 내가 박살 내주지.

준비는 됐겠지. 동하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음. 대담하게 음. 말해. 인간까지 아, 챙겨줘야겠나. 여왕. Relax, the game's Tactical pause. Resume the real-time inside zone. White tower Mutation complete. Whoa, whoa! You can't build your horrific fire. It's the fight you've all been waiting for. 적군이 다가다한놈도 남기지 말고, 쟤라. Your ally is being attacked. You are one of t 이 e people who are in

마라라이즈 다시 문제다에 떨고 다가 하나가 동됩니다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라. 목표가 게서는안 된다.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은 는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설마 자비를 기대한 건 아니겠지? 적대적 병력이 접근합니다. 부숴버려라. 대담한. Your allies' base is taking a pounding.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서는 안 됩니다. 날키, 뭐지? Your zerg a e now extra terrifying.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there. Your allies being attacked. Mate. Get some more minerals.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차오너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얼른 처치하자. 시간이 별로 없다. 왕복산들이 파괴되었습니다. 수치스럽고도 비겁한 최후로군. That unit has 없어. mutated into something even more unpleasant. 뭐지? 빨리 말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어, oh, 내게 빚을 지셨. 뭐지여기까지 왔군. 지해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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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막 마지막, 마지막, 지막 마지막, 지막지막